네, 마더텅 280쪽에 115번입니다. 문제 들어가기 전에 일단 한 가지 이야기 먼저 하고요. 자, y는 mx란 직선이 있어요. 기울기가 m이고 원점을 지나는 직선입니다. 얘를 갖다가 y는 x의 대칭 이동을 하면 어떻게 될 것이냐. 어떻게 되죠? X는 my가 되고요. Y는 m분의 1의 x가 되죠. 그래서 y는 x라고 하면 45도인 직선이죠. 그거에 대해 대칭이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괜찮나요? 이렇게. 그래서 이 직선의 이름이 뭐다? Y는 m분의 1의 x다. 그래서 기울기가 어때요? 얘랑 얘랑 역수관계죠. 자, y는 x 대칭을 하면은 기울기가 역수관계다 라는 사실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이야기를 하자면 y는 마이너스 x 대칭에 대해서 내가 얘기한 적이 있나요? 우리 배웠죠. 그래서 대략적으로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를 할게요. 그래서 어떤 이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해서 어떤 점 a, b라는 점을 대칭 이동하면 어떻게 될 거냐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칭 이동이라고 하면 반대쪽에 그 기울기가 수직이면서 요 길이 이 길이 같도록 반대쪽으로 넘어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 점이 좌표가 뭐냐 라는 얘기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요렇게 요렇게 어떻죠? 두 개의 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요렇게 요렇게 이 될 거고, 철저하게 이 지금 삼각형은 뭐냐면은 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철저하게 대칭적이겠죠. 그래서 그림이 조금 이상하긴 한데 조금만요. 잠깐만요. 조금만 수정을 할게요. 더 이상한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요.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합동이란 얘기. 괜찮나요? 그래서 요 길이가 A고 요 길이가 좀 B잖아요. 요 길이가 B고 요 길이가 A니까 왼쪽으로 B만큼 아래로 A만큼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좌표가. 그래서 A, B라고 하는 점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을 이동하면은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가 된다. 그래서 자리가 바뀌면서 부호까지 같이 바뀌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저 y는 mx에 대해서 mx도 이렇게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y는 mx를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 이동을 한다 라고 하면은, 자, y 대신에 마이너스 x, x 대신에 마이너스 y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x는 my니까 y는 m분의 1x. 똑같네요. 그죠? 그러니까 원점을 지나는 x 직선은 y는 x에 대칭 이동을 하든지 y는 마이너스 x에 대칭 이동하든지 똑같은 직선이 된다는 얘기죠. 괜찮죠? 그래서 이렇게 파란색을 조금만 더 연장을 해주면 맞았죠. 그래서 요 직선과 요 직선이 이 y는 마이너스 x에 대하여 대칭적이다. 그리고 y는 x에 대해서도 대칭이고. 괜찮죠? 정리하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문제 보시면요. 자, 얘는 y는 3x고요. 얘는 y는 3분의 1x예요. 처음에 딱 보자마자 아, 얘는 뭐야? 대칭. 얘네들은요, y는 x에 대해 대칭이고요. Y는 x 이렇게 에 대해서도 대칭이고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도 대칭이에요. 괜찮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다 라는 사실을 처음부터 우리는 알 수 있었다. 아니나 다를까 원이 있는데 접한다는 거죠. 두 직선과 이 원은 이 직선, 이 직선과 접한다. 동시에. 얘도 이 직선, 이 직선과 동시에 접한다. 얘도 동시에 접하고 얘도 동시에 접하는. 그러니까 대칭적인 원들이에요, 지금. 맞죠? 그래서 자, 반지름도 다 똑같대. 자, 접점하고 중심 연결의 수직, 접점 중심 연결의 수직, 이거 무조건 하라 했죠. 여기가 4라고. 4. 여기도 어디 가서 접점. 접점과 중심을 연결하면 수직, 접점 중심 연결하면 수직. 여기도 4, 여기도 4. 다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도 4, 여기도 4. 수직, 수직. 여기도 수직, 수직. 길이 4, 4. 이렇게. 괜찮으시죠? 그래서 대칭적이다. 어디 대칭이냐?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의 대칭이라는 얘기. 이렇게. 그래서 이 점이 좌표에 있잖아요. 처음부터 그냥 a, a라고 설정할 수 있었어.
알겠죠? 그리고 이 점은 뭐 마이너스 b, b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될까요? 그죠? 대칭이니까 이 점은 b, 마이너스 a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아니, y는 마이너스 x 위의 점이니까 x좌표에다가 마이너스 b를 집어넣으면 y좌표는 b가 될 거 아니야. 부호 반대일 거라고. 알겠지? 얘는 똑같고 y는 x 위의 점이니까. 괜찮겠다. 그죠? 그래서 이제 뭘 해야 되냐. 자, a, a라고 하는 점이 y는 3분의 1x랑, 그러니까 다시 3x 빼기 y는 0이랑 거리가 4고 x 빼기 3y는 0이랑의 거리도 4다. 두 식이 똑같은 식이 될 거예요. 자, 루트 10분의 3a 빼기 a의 절대값. 자, 얘는 뭐야? 루트 10분의 a 빼기 3a의 절대값. 같은 식이죠? 이렇게 되고 얘가 뭐라고? 반지름이 4라고. 이렇게. 그래서 2a의 절대값은 4 루트 10이니까 a의 절대값은 2 루트 10이겠다. 자, a는 양수니까요. a라고 하는 점의 좌표는 2 루트 10, 2 루트 10이겠죠. 괜찮죠? 같은 방식으로 b랑 b랑 사이 거리 구해가지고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점들의 좌표를 다 구할 수 있고 길이도 구할 수 있으니까 넓이도 구할 수가 있겠다. 그죠? 그리고 이 도형이 지금 무슨 도형이죠? 대각선이 어때? 얘는 마이너스 x고, 아, 얘는 플러스 x고, 얘는 마이너스 x잖아. 그러니까 수직이지. 그 말은 뭐예요? 그래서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2분의 1 하시면 넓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됐죠? 이렇게 하시면 되시옵니다. 그래서 만약에 애초에 최초의 대칭성을 몰랐다라고 하더라도, 몰랐으면 우리가 a를 그냥 a, b라고 잡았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3x 빼기 y는 0이랑 거리를 루트 10분의 3a 마이너스 b의 절대값이라고 했겠지. 그리고 x 빼기 3y는 0이랑의 거리 루트 10분의 a 빼기 3b라고 했겠지. 그럼 둘이 같은 거 아니니? 그지? 그러니까 3a 마이너스 b의 절대값이 a 빼기 3b의 절대값이랑 똑같다는 얘기. 맞죠? 절대값이 같다 라는 얘기는, 자, x의 절대값이 뭐 5의 절대값이랑 똑같대. 그럼 뭐란 얘기죠? x가 5거나 마이너스 5. 그러니까 어떻게 양쪽에다 절대값이 이렇게 있으면 풀마 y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3x 빼기 b는 풀마 a 빼기 3b 이렇게. 그래서 3x 3a 3a 마이너스 b는 다시 뭐야? 3a 마이너스 b는 a 빼기 3b거나 또는 3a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3b다. 그래서 이 경우는 2a는 마이너스 2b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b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자, 이 경우는 4a가 4b니까 a는 b다겠지. 자, 아까 전에 내가 설정했던 a, b랑 지금 좀 달라. 최초에 a, a라고 하는 이 점의 좌표를 갖다가 a, b라고 잡고 시작하면 어땠을까를 지금 얘기하는 중이잖아. 그지? 근데 두 가지 경우가 나왔잖아. 뭐가? a는 마이너스 b랑 a는 b랑. 근데 1사분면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a랑 b는 모두 부호가 양수겠죠. 그러니까 이게 될 수가 없다는 얘기지. 그래서 처음부터 a랑 b랑 같다는 사실을 갖다가 식으로도 구할 수가 있다. 그 다음은 똑같지. 반지름이 지금 4잖아. 그러니까 풀면 아까랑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 됐죠? 자, 잘 정리하고 대칭성이나 뭐 대칭성에 대한 중요한 얘기들이 있으니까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